안녕하세요. 저는 세진이입니다. 마루가 많이 다쳤어요. 마루가 오토바이에 예민하거든요. 오토바이 소리가 나면 쫓아가서 멍멍 짖거든요. 그 짓 하다가 다쳤어요. 전 몰랐는데 아빠에게 전해 들었어요. 그리고 그때 제가 자고 <laughs> 있어가지고 들었는데 지금 많이 아파서 요양하고 있는데 제가 저는 제 집이다 하고 편하게 방구를 껐는데 마루가, 마루가 절뚝거리면서 도망가대요. 그래서 마루에게 말했어요. 저는 미안해. 엄마가 미안해. 방귀 낀 내 잘못이야 하면서. 그래서 마루에게 정말 사과를 했어요. 내 집인데, 정말 내 집인데 편하게 방귀 하나 못 끼는 세상이에요. 내 집인데 방귀 하나 못 낀다 진짜. 처참하다 진짜.